오늘 소개할 전시는 미키마우스 전시예요. 여러분, 혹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캐릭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각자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하나 있을 텐데 유명도로 따지면 디즈니의 캐릭터 미키마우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키마우스는 천구백이십팔 년 디즈니의 창업자 월트 디즈니의 아이디어에서 탄생했는데요. 탄생 이후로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도 월트 디즈니 컴퍼니의 대표 캐릭터죠. 역사가 오래되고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예술가들에게 미키마우스는 중요한 소재였는데요. 수많은 예술가들은 이 미키마우스의 캐릭터에서 영감을 받아 자신만의 새로운 작품들을 탄생시켜왔습니다. 지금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선 전 세계에서 큰 사랑을 받은 캐릭터 미키마우스를 주제로 전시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미키마우스는 왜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캐릭터가 됐을까요? 이번 전시를 통해선 미키마우스가 세계인의 사랑을 받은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시의 첫 번째 섹션에선 미키마우스의 탄생과 비하인드, 그리고 세계적 스타가 되기까지의 변천사가 담겨있는데요. 사실 미키마우스는 천구백이십팔 년 데뷔부터 센세이션이었습니다. 최초의 유성 애니메이션이었기 때문이죠. 이 애니메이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애니메이션은 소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살아 움직이는 듯한 캐릭터에 소리가 더 씌워지니 이걸 처음 본 관객들의 충격을 아시겠나요? 재밌는 건 이 첫 애니메이션 속 미키마우스의 모습은 현재의 미키마우스와 상당히 다르다는 점인데요. 천구백이십팔 년 데뷔 이래 백 년의 세월 동안 미키마우스는 외모와 성격이 계속 변화해왔습니다. 이번 전시의 첫 번째 섹션에선 각종 포스터와 필름, 애니메이션을 통해 미키마우스의 변화 과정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시작부터 남달랐던 미키마우스가 시대 변화에도 사랑받았던 이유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았던 미키마우스는 반대로 창작의 영감이기도 했습니다. 귀여운 외모, 특유의 친근함, 미키마우스가 가진 독보적인 매력은 예술가들의 뮤즈가 되기에 충분했죠. 때문에 이번 전시에선 미키마우스를 사랑한 전 세계 예술가들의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스페인의 아티스트 하비에르 카에야의 작품입니다. 미키마우스를 소재로 하고 있는데 어딘가 다르죠? 눈이 엄청 큽니다. 하비에르 카에야는 아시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화가인데요. 유난히 커다랗게 그려넣은 눈과 귀여운 그림체로 유명합니다. 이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금방이라도 톡 튀어나올 것만 같은 눈과 양팔을 활짝 펼친 포즈가 무척 귀엽죠. 칠십, 팔십 년대 유년기를 보낸 작가는 어려서부터 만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대요. 이 작품은 미키마우스에게서 받은 영감을 작가만의 스타일로 표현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그림과 함께 거대한 입체 작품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카에야의 손에서 재탄생한 미키마우스의 모습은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죠. 이 작품도 한번 보시죠. 크레파스로 자유롭게 그린 듯한 그림. 그런데도 특징이 다 담겨서 미키마우스인 거 바로 알겠죠? 인도네시아의 예술가 로비드위 안토노의 작품인데요. 삐뚤빼뚤한 선, 캔버스에 그대로 남은 재료 질감과 작업 흔적, 마치 아이가 자유롭게 그린 그림 같아 보여요. 근데 작가가 이 작품을 제작하면서 생각한 것도 바로 그거였대요. 왜 애들은 매번 새로운 걸 접하면 정말 순수하게 파고들잖아요. 아이처럼 놀고 배우는 자유로운 영혼을 되찾고 싶었던 거죠. 작가는 디즈니 작품들의 열혈 팬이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그의 자유로운 선 안에서 미키마우스의 모습이 재탄생했습니다. 작가가 의도한 대로 아이의 순수함이 느껴지는 것도 같죠. 이번 전시엔 한국 작가와 콜라보한 작품도 있습니다. 매끄럽게 올라간 눈꼬리, 앙증맞은 입술, 살짝 돌아선 고개까지, 한 손에는 꽃을 들고 수줍은 듯 눈 맞추는 미키마우스.
한국 작가 장칼의 작품인데요. 장칼은 평소에도 신비로운 소녀의 모습을 그리며 묘한 인상의 작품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이 작품도 마찬가지인데요. 장칼 작가 특유의 오묘한 느낌이 결합된 미키마우스는 미스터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형식으로 미키마우스를 담아낸 작품인데요. 흐르는 불꽃 같은 이 작품. 자세히 보시면 오토바이를 탄 미키마우스입니다. 이건 일본의 조각가 테츠야 나카무라의 작품입니다. 작가의 조각은 여기서도 볼 수 있듯 화려한데요. 미래 영화나 에스에프 소설 속에 등장하는 모습 같죠? 작가는 미래 사회에 대한 긍정의 태도를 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미키마우스를 미래로 보냈습니다. 오래전 세상에 처음 등장한 미키마우스가 사람들을 상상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미래의 미키마우스가 새로운 상상을 던져주는 게 흥미롭죠. 미키마우스 나우 앤 퓨처는 미키마우스의 역사를 돌아보고 그 미래를 상상해보는 전시예요. 꿈과 희망의 아이콘, 영감의 뮤즈인 캐릭터를 예술작품으로 만나볼 수 있죠. 소개해드린 작가들 외에도 라인업이 놀라워요. 일본의 살아있는 전설 하지메 소라야마, 아트토이의 아버지 제임스 자비스 등 세계적인 작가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풀어낸 미키마우스는 무척 새롭고 다채롭죠. 캐릭터 하나에서 출발한 영감이 이렇게 다 다를 수 있다니 신기하기도 합니다. 전시 보러 가실 분들을 위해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미키마우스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섹션을 놓치지 마세요. 최초의 유성 애니메이션부터 컬러, 스토리텔링을 접목한 작품들까지 언제나 사람들을 꿈꾸게 한 미키마우스를 다양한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포토존에서 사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번 전시는 특별히 셀카 찍기 좋은 공간까지 꾸몄는데요. 전시 혼자 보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셀카로 추억을 남겨보셔도 좋겠죠? 에디션들로 가득한 전시 마지막 섹션도 재밌습니다. 참여 작가들이 제작한 에디션은 온오프라인 한정 판매 예정인데요. 전시장에서 자세히 살펴보고 구매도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이번 전시는 사월 구일까지 이어집니다. 티켓은 저희 구구티켓을 통해 구입하실 수 있어요. 다양한 모습으로 새로운 영감을 줄 미키마우스를 만나보고 싶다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